네, 안녕하세요. 게임하는 돼지 게돼입니다. 네, 오랜, 오늘은 오랜만에 보자기님과 오랜만에 합동방송으로 돌아왔는데요. 안녕하세요, 보자기님.
네, 안녕하세요. 저 저희 티비 보자기입니다. 네, 오늘 할 컨텐츠는 뭐죠, 깨드님?
아, 네. 저희가 할 컨텐츠는 자, 서로 덱을 정해주는 걸로 한, 했는데요. 자, 과연. 자, 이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깐 일단은 어 좋은 거 딱 하나씩 넣기. 좋은 거 하나씩.
자, 이렇게 합시다. 좋은 거 두 개. 보통, 보통,
아니야, 아니야. 좋은 거 두 개 하고 나머지는 그냥 넣기.
예, 좋은 거 두 개 하고.
자, 엄청 좋은 거 제가 넣어드릴게요.
아, 좋은 거 제가 그 넣어드릴게.
요즘에 요즘에 핫하다는 걸로 특별히.
아, 설마.
요즘에 핫한 어, 얼음 마법. 요즘에 핫한 암흑마녀 넣어드리겠습니다.
자,
암흑마녀.
뭔 소리예요? 버, 너프 먹어서.
어, 무슨 덱에다 짜드릴까? 이 번 덱?
아, 삼 번이요. 삼 번.
삼 번 덱? 아, 예, 알겠습니다.
전 여기 현재 덱에 그냥 깔겠습니다.
네, 사 번 덱에 짜세요.
예.
자, 그러면 뭘 넣어드릴까?
아하.
좀, 자, 좋은 거, 요새 좋은 게 또 무덤이죠.
일단, 일단. 야, 야, 진짜. 보자기님, 컨텐츠입니다.
에? 오케이, 오케이. 인드, 인드. 인드 요새 좋죠.
어, 인, 아, 저 진짜 인드, 진짜, 진짜.
아, 좋은 거 그럼 고블린통 넣어드릴게.
와, 저는 진짜 좋은 거 넣어드리는데, 전,
뭐 넣어드리는데, 그래. 저 지금, 제가 지금 현재 깨드님이 제 걸로 하고 있고, 깨드님도 지금 제 걸 보지 않고 있기 때문에 건물 하나씩 넣어주게 합시다, 건물.
아, 건물 저 넣을 겁니다.
자, 건물 양심적이게 좀 좋은 걸로 넣어드릴게요.
아, 저는 좀,
왜요?
아니,
아니요. <laughs> 왜 그러죠? 불길한데.
아,
좋은 걸로 대포 넣어드릴게요, 대포. 대포, 대포.
아, 진짜 넣어드릴, 넣어드릴 게 없네.
아, 그럼 또, 어, 제가 좀 좋은 거, 좋은 거 넣어드릴게요.
아, 이렇게 하자.
진짜 좋은 거, 이거. 요새 핫하죠, 이거. 이 카드 요새 핫합니다, 이 카드. 엄청 좋은 거, 진짜 대박 좋은 거 넣어드렸어요. 아니, 아니. 찐 아니고. 그러면, 어, 또 뭐가 좋을까요?
음, 연술가 조금, 솔직히 조금 괜찮게 넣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좀 시간이 걸리니까,
아, 이거, 이건 꼭 껴야죠.
그러면 잠깐 스킵하겠습니다. 스킵.
네, 그럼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laughs> 덱을 다 짰고요.
네, 그러면 이제,
자, 그럼 폰을 바꾸겠습니다. 자, 친구, 친구 사이트로 들어가 주세요, 계단.
자, 제가, 제가 올렸습니다. 친선전.
자, 그러면 가시죠. 자, 폰을 바꿨고요. 폰을 바꿨.
아, 저는 그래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와, 실화야, 이거?
아,
역시 그 카드가 있네. 아.
성태가 너무 좋은데요? 성태가 너무 좋습니다.
아우, 좋습니다.
자, 감전대기. 아우, 저기 있네. 아, 저기 있으시구나. 야, 잠깐만.
님이 들었으면서.
잠깐만, 나 이거 할 게 없는데?
자, 인펜을, 자, 인드 열심히.
아, 이거 그냥 감전 여기다. 아, 얼법을 넣어주셨구나, 이분이. 아, 해골.
제가, 제가, 제가 진짜 양심껏 잘 넣어드렸습니다.
아, 잘했어요. 아우, 참 잘했어요.
어, 잠깐만. 잠깐만.
네.
아, 잠깐. 아, 씨, 잘못 썼어.
자, 축하드립니다, 깨드님.
<laughs> 아, 잘못 썼어, 진짜. 아, 엄청 웃기네. 아, 진짜. 아, 힐마법.
자, 실마고 드리고, 오케이, 갑니다.
저는 뭐, 이렇게 해서 많이 잘 넣어드렸기 때문에. 아, 일단 인페르노 드래곤.
근데 제가 좀 양심이 없나요?
네, 진짜 양심, 노양심이네요. 예, 제가 어떻게 좋은 거 두 개 넣어드렸는데 좋은 게 없는데요?
아, 왜요? 좋은 거 있잖아요. 고블린통이랑.
고블린통이랑 또 뭐요?
응? 잠깐 기억이 안 나가지고. 인페르노 드래곤 좋잖아.
아니, 저 진짜 인페르노 드래곤 진짜 안 쓰는데요. 아, 아, 괜히 화살을 줘가지고.
에?
자, 누가 보고 있는데요?
뭐지? 어, 저희 클랜분 아닌가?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자, 딴따라단 딴따라단.
음, 무덤아이. 자, 이제 얼법을 쓰면 아무것도 못하죠.
자, 여기서 얼음 마법 쓰면 아무것도 못하죠.
자, 해골무덤 하나 있죠. 화살 쓰면 되죠.
자, 하이고. 자, 여기서 극딜 들어오죠.
아니죠.
야, 바보 됐죠, 인드. 꽂혔죠.
아, 망했죠.
<laughs>
바로 들어가죠.
자, 바로 이렇게 하고 토네이도 쓱 끌어주지만 짜증나죠. <laughs> 아, 진짜 토네이도 실화냐?
나이스 회복.
토네이도 실화냐?
합니다. 저는 이제 방어만 하면 됩니다. 저는 사십 초 남았다. 백 초. 그럴 줄 알았다.
자, 감정 뺐죠?
나이스. 엄청 뺐으니까 또 나올 게 뭐가 있나. 아우, 인드. 인드씨가 나오네. 후라이드 역시 바로 들어가고 얼음 마법사 듣고 여기 가운데 해골, 해골 무덤 놓고 여기다가 화살 딱 던져주면 아무것도 못하죠. 바로
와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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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고블린통 잠깐 잠깐.
환상적인 환상. 이씨, 잠깐만.
오.
아우. <laughs> 싫어.
자, 제가 이렇게 해서 첫 판을 이겼고요.
아.
두 번째 판은 오 코스트 대 사 코스트 하면 무조건 사 코스트가 이기니까요. 이거는 하지 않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 어, 음,
그럼 뭐 할까요?
이제 스타크래프트라고 하죠.
저는
자, 건물 덱인데요.
잠깐만요. 저 진짜 못하는데.
조금, 아니, 조금 오래 걸리긴 하지만 그래도 어, 현재 시
저 일 편은, 일 편은 제가 이겼거든요. 처음에 할 때는.
괜찮습니다. 저는 엄청나게 스타크래프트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스타크래프트 갑시다. 전 이어서 할 거고요.
잠깐만, 저, 저 아직 안 됐습니다.
자, 그럼 빨리 하십시오.
이거 꼭 필요한 게 박격포죠, 여기서.
맞아요. 박격포 엄청 좋아졌어요.
박격포 없으면 안 돼. 석궁도 있고.
그거 쓰면 안 됩니다.
뭐요?
마법. 스펠도 쓰시면, 스펠도 쓰시면 안 되고요.
마법, 마법. 이렇게. 이 정제수 쓸까요?
정세수는 맘대로.
정제수 하나씩 넣읍시다.
네, 정세수는 쓰려고 했어요.
하나씩. 저는 그리고 이 비상의 카드를 넣겠습니다. 이게 정말 좋죠, 이게. 인페르노 꼭 넣으세요.
아, 임페리얼 타워 까먹을 뻔했는데 감사합니다.
제가 얼마나 착합니까?
어, 안 착후고요. 그냥 이미지 관리입니다, 여러분.
아니에요.
맞잖아요. 어, 임페리얼 타워가 없는데?
인페르노가 왜였어?
야, 그리고 또 뭐 하려 했지, 내가?
아, 그냥 정제수 뺍시다.
정세수 저 낄 건데요.
빼세요.
네. 어, 근데 낄 게 없다, 이제. 아, 아, 그거 하려고 했지? 잠시만요.
예.
어, 됐다. 해주세요, 초대.
원님이 하세요.
자. 자, 올리, 한번 해주십시오.
가겠습니다.
해주십시오.
제대님, 읽어보세요.
잠시만요.
읽어보세요.
예.
읽어보세요.
네, 잡음이 좀 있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잠깐만요.
나이스. 이거 날 줄 알았어. 자, 안 좋습니다.
좋습니다.
안 좋습니다.
그죠?
안, 안 좋죠? 자, 석궁 나왔으니까. 자, 꽂혔지.
석궁 어그로 개꿀이죠. 잠깐만, 이거 석궁한테 엄청 맞겠는데?
자, 꽂혔죠?
아, 이거 인페르노 캐리하네요.
역겹죠? 하드 캐리.
와, 이거 또 이거. 와, 이거 이득을 못 봤는데?
엘릭스 없죠, 저? 망했죠? 엘릭스 없죠? 엘릭스 없죠? 망했죠?
많이 있죠?
망했죠? 와, 진짜 망했죠?
아, 개이득이죠. 박격포 지금 엄청 꽂혔고요.
망했죠? 망했죠?
자,
용광로 어그로 망했죠?
자, 나이스. 개이득이죠. 이러면
어, 게이득은 아니죠. 자,
석궁을 방어로 시켜주고, 저는 공격을 박격포로 하겠습니다.
방어를 인페르노 타워로 하겠습니다. 그렇죠?
자, 바바리안 오두막이라도 턴타워로 간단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다구리죠?
자, 박격포 방어용으로 하나 딱 하나 깔아주고,
그러면 이제 여기서 그러면 이제 여기 내전 딱 깔아주고.
텅 해주고, 한 번 더 삥, 빵, 나이스하죠.
자, 이거 어차피 팝콘이 이기거든요. 의미가 없습니다. 잘 버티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다 박격포 하나 딱 깔아주고 와서 석궁 나오죠.
자,
인페르노 타워 나올 것 같은데, 어, 박, 대포, 대포, 대포구나.
응, 대포, 응, 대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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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포. 엄청난, 엄청난 하드 캐리죠.
사드캐시 아닌 것 같아.
자, 계속 가니까 짜증나죠.
안 짜증나는데.
음.
하나도 안 짜증나는데, 지금.
빙, 비리빙, 비리빙, 비빙.
자, 지금 깨대님이 저쪽에다만 집중적으로 하시네요.
어허. 아, 조금이 나왔죠?
정제도 이거 타도 가능하거든요.
자, 임페리얼 타워.
정제도 역시 안 좋죠.
임페리얼 타워 좋죠. 자, 끝났죠?
좋고요.
자, 끝났죠?
안 끝났죠.
끝났죠?
안 끝났거든요.
끝났거든요.
안 끝났거든요.
자, 이거 두 개 한꺼번에 나오죠. 자, 용광로 실화냐?
싫어요? 아, 폭탄 타요? 잠깐 이거 너무 무섭다. 이거 어떡하냐. 내전타? 아, 아, 나 용량 부족. 저는 용량 부족입니다.
자, 용, 자, 저기,
영상을, 영상은 깨대님 영상으로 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용량이 아주 넘치네. <laughs> 이게 대체 무슨, 아, 잠깐만, 잘못 깔았어.
너 이거 실화냐? 바바리안 무시하고 이거 실화냐?
일단 건물들을 좀, 좀 이렇게 건물들을 좀 정리하기 위해서
잠깐만, 이거 싫어요? 잠깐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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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정제도 괜히 안 떴나 보다. 큰일 났다, 이거.
정제소 좋죠. 아, 정제소 사랑합니다.
이게 근데 용광로가 좀 짜증나.
사랑합니다, 정제소님. 자, 갑니다. 석궁 가자. 석궁 가자.
조금 무섭습니다.
자,
엘릭서 괜히 깼죠.
자,
박격포 좋죠?
자, 이렇게 방어적인 순찰. 자, 이거는 와, 저 초반에 공격 잘 들어가가지고 데미지 들어간 거 봐. 어, 임페리얼 타워 여기 몸빵 하나 딱 세워주고.
너무 집중하느라 이거. 말을
자, 한번 어떻게 해볼까? 어떻게 해볼까? 야, 대포가 은근 꿀이다 이거. 아, 여기서 갑자기 후방진영 디딩딩 디딩 어그로 꽂혔죠.
오케이, 역으로 타워한테 꽂혔죠.
자,
그러면서 이제 여기다 석궁 가면 아무것도 못하죠.
음, 할 수 있죠.
자, 그럼 내전탑으로 방어해주면 되죠. 석궁이 또 꽂혔어요. 석궁이 꽂혔어요. 또 무한 방어하면 돼요. 자, 그러면서 이제 또 박격포 들어가고요.
애매하죠.
자, 아무것도 못하죠.
자, 어그로 끌고 있죠.
자, 끌어맞아서 공이 어마어마하게.
와, 석궁 무섭다.
자, 이렇게 해서 유튜브 보자기 티비가 이겼습니다.
와. 아, 유튜브 보자기가 근데 역량이 없어요.
네, 영상 예전에 영상을
나이스하죠. 자, 하드 캐리 하는 거는,
빨리 오세요. 아, 일로 오세요.
자, 자, 마지막으로 엄청나게,
저기요. 저기요? 좀, 좀 있습니까? 얼마나 있어요? 아, 마지막으로 이렇게 클로징 하죠.
네, 마지막으로 one deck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아니, 아니. 자, 이렇게 하고. 자, 그럼 지금까지 유튜브 보자기 티비와
예. 자, 게임하는 돼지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네, 보자기 티비는 눌러주지 마시고요.
아, 눌러주세요.
게돼티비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저도요.
감사합니다.